그거 내놔라고 그 몇천억 내놔라는 놈들하고 섞여가지고 한 통속이 되면 어떻게 돼? 공범자가 되는 거야. 그래가 신인을 끌어내리, 처음에는 신인의 측근들이 신인의 걸 가져간다. 그래서 측근들을 공격한 거야. 신인을 살려야 된다고. 그러더니 그 목적은 신인을 겨냥하고 있는 거야. 지금은 뭐해? 측근들 이야기는 안 해. 신인을 죽여야 된다. 신인 거를 다 뺏고 이걸 자기들이 가져가야 된대. 이제 목적이 달라졌지. 그게 본색이야. 처음에는 이것처럼 주변부를 노린 거야. 맞지? 처음에는 아까 내가 적은 것처럼 그들도 주변부를 노렸어. 에? 처음에 여섯 가지 내가 주변부 이야기했지? 처음에 빛과 어둠을 만들고, 그죠? 그, 그 다음, 어? 그 다음에 물과 궁창을 만들고, 그 다음에 식물과 자연을 만들고, 에? 그죠? 음, 어. 그 다음에 낮과 밤을 만들고, 태양을 만들고, 에? 알겠죠? 그 다음에 새와, 어, 물고기와 새를 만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동물과 인간, 낙원을 다 만든 다음에 인간을 갖다 놓은 거야. 아, 맞아, 맞아. 그건 하나의 창조의 순서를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거 반대야. 먼저 이거, 이거. 싹이 나는 거는 백궁에 가야 나지. 백궁에 가야 꽃이 피지. 근데 여기서 꽃을 보고 있다. 그지? 그럼 준 거 다시 받아내겠다. 그것만 있는데 거기다 알파를 보태가지고 덮어 씌운 거야. 알았죠? 좋은 결과가 올까? 그들의 통장과 재산의 압류가 들어가. 음. 몇 푼 받으려다가 전과자 되고 재산 압류되고. 음. 불을 보듯 뻔해. 알겠죠? 어리석은 짓 하면 됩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아무리 몰라도 주역 정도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야. 기본 원리, 이런 거 기본 원리. 에? 이게, 이게 뭐예요? 지천태. 예. 여자의 자궁이야, 이게. 여자의 자궁에는 남자의, 남자를 알 수 있는 씨가 있어, 없어? 있는 거야. 씨가 있는 거야. 그지? 음. 그러니까, 이, 이, 이 지천태야. 좋은 거야. 그지? 그건 땅은 밑에 있고 씨가 위에 세 개가 있다. 그, 이거 말라 비틀어져, 안 비틀어져? 그저 남편 위주의 가정이 되면은 그 가정은 씨가 다 말라버려. 여자를 밑에 깔고 있으면 하도 잔소리를 해서가 교, 교통사고로 죽든지 무슨 수가 나는 거지. <laughs> 알겠지? 아니, 남자가 여자를 깔고 있는 거잖아. 이거는 밑에서 시끄러워서 못 살아. 줘버려야지. 맞아, 맞아. 그래서 아예 줘버린 거야. <laughs> <laughs> 남자가 밑에 들어가 있고 여자가 위에도 올려놔. 아, 그래, 그래. 집안이 조용해. 알겠죠? 그러니까 주역을 어렵게 보지 마. 그냥 요 캐사를 가지고 잘 보면은 그게 나와요. 알았지? 음, 그래서, 에, 여러분들은 이 신인이 크라이막스가 본궁을 지으면은 크라이막스야. 그러면 전 세계에서 인천공항에서 헬리콥터가 하늘궁 잔디밭에 내려. 맞죠? 세계 명사들이 줄을 지어서 와. 어? 그러면 하늘궁에는 전직의 무슨 장관이나 대학 교수나 대학 총장들이 내 빚으로 들어와야 돼. 아, 그래. 그들이 그들을 맞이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세계적인 인물들을 우리가 월급을 주고 고용을 해. 다. 미국에는 세계적인 인물을 고용해가지고 미국의 밀크, 허경영 밀크 회사가 만들어지고, 음. 유럽의, 유럽 법인 또한 세계적인 우리나라에서 씨이오로서 이름 있는 자들이 미국의 씨이오로서 외국 유럽의 씨이오로서 이름 있는 자들을 대표이사를 거기 앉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전 세계 러시아, 중국 전부 우리 불로유 법인이 생겨. 그 법인들이 연간 벌어들이는 건 상상을 초월해. 어. 알겠죠? 또 각 식품회사들이 그 애들이 방부제를 쓰면 이십일 세기 사람들이 안 먹어. 앞으로는. 그때 허경영의 이름으로서 모든 방부제를 대체하게 되니까 어마어마한 로열티가 거치는데 일 년에 삼십 경 이상. 어, 대단하지 않나? 음. 적은 돈이 아니에요. 어, 왜 일 년에 삼십 경이냐? 그때는 우리 경제 단위가 좀 올라가. 그 어마어마한 돈을 내가 전 세계의 돈을 쥐었다 놨다. 이런 형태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전부 신인 거 맞아 안 맞아? 내가 굳이 그거 뭐 져야 되나? 그러나 일을 세계 통일을 하려니까 실제 잡아야 돼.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신인이 어떤 얼굴이냐면 세계 최고의 갑부의 얼굴에다가 어, 우주 창조자의 얼굴에다가 재림의 얼굴에다가 오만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겠죠? 어, 어. 그렇지만 저기 찾아봐. 음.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일 절을 한번 찾아봐. 음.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일 절입니다. 기록된 바 사랑하는 자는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일 절이야?
네.
다시 읽어봐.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음. 무슨 말이죠? 아.